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7월 27일에 문경에서 진행될 예정이었던 한여름밤의 트롯 콘서트가 오늘 현장 예매와 인터넷 예매를 앞두고 자연재해로 인해서 무기한 연기가 됐습니다. 이렇게 문경예술회관에 현수막까지 설치를 하고 오늘 오전에 현장 예매와 인터넷 예매를 앞두고 있었는데, 이번 호우로 인한 인명과 재산 피해가 너무나 심각해지면서 오전 6시에 전격 연기가 결정이 됐고, 현장 예매를 위해서 현장에서 기다리고 있던 시민들에 한해서 다음 행사가 진행될 때 인정해 주는 것으로 하고, 전격적으로 인터넷 예매를 취소하고 행사 자체를 무기한 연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전국적으로 호우로 인한 인명과 재산 피해가 너무나 심각해지면서 전유진 가수의 텐텐 연합에서도 기부천사 전유진 가수의 선한 영향력을 위해서 뭉클 프로젝트 3를 진행을 합니다. 유진이와 함께하는 사랑 나눔 이벤트인데, 수해 이재민 돕기 특별 모금으로 1인 1만원, 만원의 기쁨이라는 뭉클 프로젝트 3를 진행을 합니다. 이번 뭉클 프로젝트의 취지는 이번 큰 수해로 피해를 입으신 전국의 수해 이재민을 돕기 위해 특별 모금을 하는 거고, 전유진 가수 팬들의 작은 정성을 모아서 기부천사 전유진 가수님 이름으로 수재의연금을 전달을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목표 금액은 1천만 원이고 목표 달성 시 종료가 됩니다. 이번 호우로 엄청난 피해를 입은 이재민을 돕고 전유진 가수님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기쁨을 같이 하고자 하는 뭉클 프로젝트의 취지에 공감하시는 팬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계좌로 입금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호우로 엄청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뭉클 프로젝트 3를 응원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